창세기에서도 사라에게 똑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죠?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함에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이 불쌍한 사마리아 여인을 보면 무엇을 알수 있죠? 여인은 유대인 남자 여자에게 거절당했고 하나님께도 거절당했다고 느꼈습니다. 임신을 못 했으니까요. 그런데 누구보다 거절에 익숙하신 예수아가 여기서 무엇을 하시죠? 열방의 복음을 전한 최초의 사람으로 기록되는 영광을 이 여인에게 주셨습니다. 비유대인이자 여자인 사람에게요. 이 비유대인 여성이 한 일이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죠. 예수와는 누구보다 거절에 익숙하시기 때문에 이 여인에게 영원한 영광을 주고 싶으셨던 겁니다. 이 비유대인 여성이 최초로 열방의 복음을 전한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곳을 간 적이 있는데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이 요셉의 무덤입니다. 그리심산 정상에서 찍은 사진이죠. 참고로 이스라엘에 사는 가난한 아랍인들에 관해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 집은 아랍인 집인데 이 정도가 가난한 거죠. 어쨌든 저는 그리심산 정상에서 사마리아인 대제사장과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토라 두루마리를 보여줬죠. 사마리아 토라 두루마리는 고대 팔레오 히브리어로 적혀 있습니다. 현대 히브리어가 아니라요. 그리고 사마리아인은 항상 흰 옷을 입죠. 즉 제자들이 돌아왔을 때 주님이 밭을 가리키시며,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끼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라고 하신 것은 진짜 밭을 가리키신 게 아니라, 곧흰옷 입은 사마리아인들이 추수되어 왕국에 들어올 것을 얘기하신 거죠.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악인으로 생각했던 사마리아 여인은 성경에서 손꼽히게 의로운 여자였고 유대인 남자 여자에게 철저히 거절당하고 하나님께도 거절당했다 느꼈지만 영원히 성경에 기록되는 영광을 얻었죠. 이제 여러분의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지 않았나요? 이것이 바로 대체 신학의 문제입니다. 신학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죠. 저는 앞으로 몇 주간 이러한 이야기들을 계속 나누며 신약을 보는 관점을 완전히 또 급격하게 바꿀 겁니다. 흑백에서 입체적인 3D 컬러 이미지로 바뀔 테죠. 이것은 한 예일 뿐입니다. 요한복음 4장 35절을 보면 예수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길 너희는 몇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곧 돌아올 사마리아인들을 말씀하신 거죠. 진짜 밭을 가리키신 게 아니라요. 또 다른 예를 보면 사람이 명예와 부와 힘을 원하는 존재임을 아시나요? 유명해지고 싶어하고 돈과 힘을 원하죠. 부를 얻기 위해 힘과 명예를 얻으려 하거나 힘을 얻기 위해 부를 얻고자 하죠. 그런데 솔로몬이 이 모든 것을 가졌었음을 아시나요? 솔로몬에게 명예가 있었나요? 그는 전 세계의 이름을 알렸죠. 모든 사람이 그에게 재물을 바쳤습니다. 솔로몬에게 힘이 있었나요? 그는 왕이었습니다. 솔로몬에게 부가 있었나요? 물론 그랬죠. 놀라실 수도 있지만, 솔로몬은 엄청난 나르시시스트였습니다. 명예와 부와 힘이 있으면 행복할까요? 유명하고 힘 있고 돈이 있으면 행복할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찾아오고 모든 것을 가졌던 솔로몬은 이렇게 말했죠. 전도서 2장 17절에서 19절을 보면 말년에 쓴 내용인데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는 해 아래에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성전을 지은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랴마는 노트에는 없지만 10편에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전하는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이 말씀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솔로몬은 주님이 아니라 자기가 집을 세웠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헛되다고 한 거죠. 자, 이 점을 알아두고 누가복음 12장 15절부터 20절을 보면, 예수아가 제자들에게 삼가 무엇을 물리치라고 하시나요? 함심 곧 돈을 갖는 것이죠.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어떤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그냥 부자가 아니라 어떤 한 부자라고 하셨습니다. 누구를 떠올릴 수 있을까요? 솔로몬이죠. 솔로몬을 떠올렸을 겁니다. 예수아가 비유로 말씀하시길 어떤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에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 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솔로몬이 투덜댄 이유이죠 나는 사는 것이 미운이 나의 모든 것이 다른 사람의 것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예시와는 여기서 솔로몬을 가리키고 계시죠 자기도 취에 빠진 사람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그런 사람은 뭐라고 말할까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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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죠 전도서 2장 4절에서 5절을 보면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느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다시 복음서의 비유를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부자에게 어리석은 자라고 하셨습니다. 부자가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일은 없다고 했기 때문이죠. 솔로몬이 적은 전도서 8장 15절을 보면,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습니다. 솔로몬의 말을 인용한 거였죠. 그는 어리석은 자였습니다. 자. 이제 한 이야기를 볼 텐데 그 전에 우선 배경 지식을 쌓자면 앞서 말했듯 사람들은 명예에 부 힘을 원합니다. 복음서인 마가복음 9장 1절을 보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엇으로 임한다고요? 제자들이 원했던 권능으로 임합니다. 제자들은 힘을 얻으리라 생각했죠. 이게 문제였습니다. 제자들은 힘을 발했죠. 마가복음 9장에서 이어지는 30절부터 32절 말씀을 보면 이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나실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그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런데 이어서 말씀하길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다음 33절에서 34절을 보면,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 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가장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누가 모든 권능을 취할 것이냐 하고 논쟁한 거죠. 그리고 36절에서 3 7절에 예시화가 무엇을 하시나요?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일어나리 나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예수와는 자기 교회 또는 왕국을 세우려고 했으는이 어른들에게 아이를 영접하라고 하십니다 나의 왕국은 아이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아이들은 부와 힘든 불순한 동기가 아닌 나를 향한 마음을 품고 있다 고요 다음 장으로 가서 10장 13절부터 16절을 보면 사람들이 무엇을 하나요 아이들을 데려옵니다. 전날에 예수와가 아이와 같이 되라고 말씀하셨죠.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어떻게 하나요? 아이들을 데려온 사람들을 꾸짖었죠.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일 것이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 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이들에게 분나 힘이나 권능이 있나요? 없죠. 자기 교회를 지으려고 하면 아이는 골칫거리일 뿐 필요가 없죠. 본 있는 어른들이 필요합니다. 마가복음 10장 17절을 보면 젊고 부유한 지도자가 한명 오죠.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 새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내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가늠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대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놀랍지 않나요 아이들이 왔을 때는 제자들이 아이들을 밀어냈습니다 그런데 젊고 부유한 지도자가 오자 이 사람은 우리 왕국을 세우는 일에 도움을 줄수 있으니 받아들이고 환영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어떻게 되나요 이 지도자는 뒤돌아 떠났습니다 모든 계명을 지켜왔다면서요. 21절에서 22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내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아가 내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이 말씀으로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왜 그랬을까요?" 재물이 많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예수와는 그 많은 재물이 소용없다고 하셨습니다. 젊고 부유한 지도자가 왜 슬퍼했을까요? 자기 재물에서 자기 정체성을 찾았기 때문이죠. 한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속마음을 털어놓는데 귀뜸으로 듣던 사람을 만난 적 있으신가요? 그런 적 없으세요? 여러분이 겪고 있는 힘든 일들을 털어놓는데 화제를 돌려 딴 얘기 하는 것을 보며 내 말은 듣지도 않는구나 하고 깨닫는 거죠. 그런 적 없으신가요? 바로 전날 예수와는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셨고 제자들은 이에 관해 묻기도 두려워했죠. 그리고 예수와가 다시 말씀하시는데 본문을 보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었죠. 예수와는 몇달 뒤에 죽으실 예정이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전날에도 물어보기 두려워하더니 여기서도 제자들은 두려워했죠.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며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제자들이 제대로 들었을까요? 예수와는 인자에게 일어날 일이라고 말씀하셨죠. 자신이 아니라 인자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와와 오랫동안 함께 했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죽게 나와 여쭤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들은 힘을 원한다고 했습니다. 주님의 우편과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했죠. 그들은 예수와의 말씀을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인자가 곧 호되게 맞고 죽을 것이라고 하셨음에도 주님의 왕국에서 주님의 좌편과 우편에 앉고 싶다고 했죠. 기가 막힌 말입니다. 주님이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냐고 물으시자. 이렇게 말한 거죠. 그리고 45절부터 52절에서 주님이 답하시길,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함이 아니라, 히려 섬기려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함이니라. 자, 정리하면 먼저 아이들이 왔을 때는 힘과 부와 권능이 없으니 아이들을 치우려 했고 젊고 부유한 지도자가 왔을 때는 지도자에게 힘을 보태려 했지만 결국 지도자가 떠났죠. 그리고 여기서 예수아가 말씀하시지만 제자들은 주님께 일어날 일에 관심이 없죠. 인자가 누구인지도 모릅니다. 지금껏 동행해 왔음에도요. 그리고 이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맹인 바디메오의 이야기를 기억하시나요? 자, 맹인 바디메오의 이야기를 보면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김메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메오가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바디메오는 어렸을 때부터 맹인이었습니다. 평생 앞을 못 보는 맹인으로 살았죠. 바디메오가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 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바디메오에게 힘이나 명예나 부가 있었나요? 맹인 바디메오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죠. 그러니 사람들이 바디메오에게 어떻게 했을까요? 조용히 해. 당신은 우리 왕국을 세울 수 없어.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며, 그리고 예수와께 나아가기 전 바디메오가 가장 먼저 한 일이 뭘까요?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고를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앞서 두 제자에게 하셨던 질문을 똑같이 물으셨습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리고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이 사람의 이름이 뭐라고요? 바디메오는 무슨 뜻일까요? 바는 아들을 뜻하고 디메오는 부정한을 뜻하죠. 부정한 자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바디메오는 부정하고 태어났을 때부터 맹인이었으며 명예나 부나 힘이 전혀 없었고 사람들은 바디메오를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이 맹인은 가장 먼저 자기 겉옷을 벗었죠. 이게 히브리 문화에서 어떤 의미인지 알려드릴까요? 당시 거지가 구걸하려면 허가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겉옷이 곧 허가증이었죠. 젊고 부유한 지도자는 재산을 조금 더 포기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맹인 바디메오는 자기 겉옷을 벗었죠. 구걸해서 모은 돈을 세고 싶지도 않다는 겁니다. 아예 삶을 버린다. 거지의 겉옷은 나 자신과 내 정체성이 아니다. i 는거지가 아니라는 의미로 유일한 수입원을 포기하고 예수아께 나아갔죠. w 장애의 거돗꽃 맹인으로서의 표시를 버린 겁니다. 부자는 재산에서 자기 정체성을 찾았지만 바디메오는 그렇지 않았죠. 오히려 더는 거지로서의 거돗이 필요 없고 그것은 자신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젊고 부유한 지도자는 자신의 유일한 자원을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따르지 않았죠. 하지만 이 부정한 맹인은 유일한 수입원을 버리고 예수화를 기쁘게 따랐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제자들은 줄곧 함께했으면서도 인자가 누구인지 몰랐죠. 그런데 이맹이는 예수아를 뭐라고 불렀나요? 다윗의 자손이라고 했죠. 이맹이는 예수아가 메시아이심을 알았던 겁니다. 정작 눈을 뜬 제자들은 전혀 몰랐죠. 놀랍지 않나요? 처음부터 맹인으로 태어나 부정한 자의 아들로 불린 사람이 예수아가 메시아이심을 아는 통찰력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아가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제자들은 계속 함께했지만 예수아가 누구신지 전혀 보지 못했죠. 영예와 부와 힘에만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공동체를 세울 때는 공동체에 와서 도와줄 유명한 스포츠 영웅들을 찾는 게 아니라 계층과 상관없이 누구든지 함께 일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주님은 자신의 왕국을 세울 자로 이런 사람을 사용하시죠. 아이와 같은 사람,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그 자체로 사랑해주는 사람을요. 참 멋진 일이죠. 하지만 히브리 문화를 모르면 바디메오가 거지로서의 겉옷을 벗은 것이 유일한 수입원을 포기한 일임을 알수 없습니다. 그래서 대체 신앙을 따르는 것은 잘못된 일임을 깨달아야 하죠. 이야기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거나 곡해할 수 있으니까요. 다음 주에도 계속 다뤄보겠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관점으로 이야기들을 보게 되니 재미있고 신나네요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